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한국 수영의 자존심 황선우와 이호준이 2023 세계수영선수권대회 남자 자유형 200m 경기에서 동반 결승행을 알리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24일 황선우는 일본 후쿠오카에서 열린 2023 세계수영선수권대회 남자 자유형 200m 준결승 1조에서 1분 45초 07을 기록하며 조 1위로 이호준은 2조에서 1분 45초 93을 기록하며 조 3위로 나란히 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 대한민국 선수가 나란히 결승에 진출한 것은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기에 대한 수영연맹은 환호하고 있습니다. 25일 오후 역사적인 결승전이 진행될 예정인데 만약 황선우가 메달을 목에 걸면 한국 수영 역사상 최초로 세계선수권 2회 연속 메달을 획득하게 됩니다. 황선우와 이호준 두 선수가 모처럼 동반으로 결승에 진출한 만큼 좋은 성적 거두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황선우, 이호준 두 선수가 2023 세계수영선수권대회 자유형 200m 결승에 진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